스승의 주일 맞이하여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본향의 성도님들 중에서도 아이들을 가르치시는 스승님들이 계십니다. 늘 희생하고 인내와 사랑으로 가르치시는 모든 선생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의 영혼의 스승님이신 천동욱 목사님도 정말 늘 감사드립니다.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감사의 인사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스승 되신 하나님께 오늘 함께 찬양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찬양할 때 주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할 것이고 주님의 권세 또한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선 왕이었던 다윗도 어린아이같이 뛰며 찬양했었습니다. 그럴 때 사람들의 시선은 차가웠으나 하나님의 시선은 정말 따뜻하고 그 모습을 흡족하게 여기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으로 찬양 올려드릴 때 다윗을 바라보았던 따뜻했던 하나님의 시선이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쁨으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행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한 번 더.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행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 저희 처음부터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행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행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아멘. 자신의 모든 모습과 모든 소유를 내려놓는다는 것이 우리에겐 가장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희를 가르치시고 저희를 위했던 모든 스승님들은 자신을 내려놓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런 스승이 계셨기에 우리는 자신을 내려놓는다는 것을 배울 수 있었고 그 길을 따라가려고 노력하며 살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스승들이 그랬던 것처럼 또 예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길을 따라 함께 살아가길 바랍니다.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님의 길을 따라 살겠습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를 사용하시옵소서라고 고백하며 함께 저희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어제 일과 내일 일도 어제 일과 내일 일도 꿈과 희망 모두 드립니다. 모든 소망 모든 계획 내 손과 마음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 저희 처음부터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모습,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어제 일과 내일 일도, 어제 일과 내일 일도 꿈과 희망 모두 드립니다. 모든 소망 모든 계획 내 손과 마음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우리 가진 이 모든 것들, 우리 가진 이 모든 것들을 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었네. 몸밖에 드릴 것이 없으니 내 삶을 받아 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저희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를 봐 나의 생명을 드리니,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주님, 우리는 주님을 통하여 그리고 주님께서 보내주신 스승님들을 통하여 나를 내려놓는 것을 배웠고 아무 값없이 모든 은혜를 누리며 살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하나, 갚을 길은 없지만 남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 기쁨을 드릴 수는 있습니다. 은혜를 주신 하나님 그리고 은혜를 주신 스승님께 보람과 기쁨과 뿌듯함을 느낄 수 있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인생을 그분들이 보았을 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 참 잘 살고 있구나, 참 좋은 길로 가고 있구나, 참 생명의 길로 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며 웃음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